테란의 마인을 제거하는 송병구. 상대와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6시에 멀티를 폅니다. 일찍부터 옵저버를 잡는 박성균. 모든 토스의 시야를 끊어냅니다.
이거 길을 읽은 거죠, 지금.
네. 예, 이거 생각보다 꽤 세게 나오는데요.
하나 터졌어요.
테란 소리 소문 없이 상대방 입구까지 내려옵니다.
위치를 빼앗겼습니다.
여기서 독사 박성균은 라인을 학익진으로 펼치며 6시를 먼저 깨는 판단을 내립니다. 토스는 6시 멀티가 날아가면 올인이 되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달려드는데
들어가서 이거 좀 뚫어낼 수 있나요?
아,
그래서 돌아가는 dragoon들인데
아,
예,
누가요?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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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
이거
아.
누가요?
와, 타격이 아예 없었어요.
네.
셔틀이 진입을 했습니다만은 큰 효과를 보지 못했고 구조.
극심한 손해를 봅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토스 마지막 한 방을 준비합니다. 하지만 테란 단 한순간도 양보하지 않습니다. 좁은 길목을 울돌목으로 삼습니다. vulture 또한 뒤에 두며 탱크 스플래시 거리에 닿지 않도록 조정해줍니다.
싸움을 지금 걸고는 있는데요.
예, vulture 포지션이 탱크 뒤쪽으로 일단은 구성이 돼 있고.
야. 네.
그 결과 완벽한 전투 승리를 이뤄내며 총사령관을 격파합니다.
예.
취재.